그 요번에 그 검찰이 그 항소 포기한 거에서 주안점 되는 게 이제 칠천팔백억에 대한 얘기잖아요. 칠천팔백팔십육억인데 이게 터무니없는 금액이라는 거를 알 필요가 있어요. 일 차 수사와 이 차 수사를 이해해야 돼요. 일 차 수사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했고, 이 차 수사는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후, 그러니까 이제 어, 윤석열이는 이재명이를 어떻게든 이제 엮어보려고 했는데 이게 잘 못하니까, 야, 이거 뭐 좀 다시 해봐, 어? 제대로 해보란 말이야, 뭐 이렇게 추궁을 했겠죠. 그러니까 에, 언제 또 발족을 했냐 하면은 이, 에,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에 취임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경에 이제 대규모 인사를 해가지고 에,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일 차 수사에서 어, 재판정에서 아, 요거는 환수될 금액이다 하고 지목한 게 사백칠십삼억 원밖에 안 돼요. 그런데 이제 윤석열이가 추궁을 하니까 요거를 다시 부풀려 가지고 칠천팔백팔십육억인데, 요거는 그 그냥 막 끌어당겨서 그 합한 금액이기 때문에 전혀 그거는 추징할 그 금액이 되지도 않고, 되지도 않았고, 또 중요한 거는 이 검사들 의지가 이 금액을 좀 환수하겠다 이런 의지가 없는 상태란 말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하고 엮는데 주안점을 뒀지 이 금액을 환수하겠다 이런 의지가 없었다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 사람들이 뭐 나무 같은 경우 뭐 이렇게 어디 짱 박았겠죠. 그러면 짱 박은 걸 다 이렇게 헤집어내야 되는데 그러는 건 전혀 안 하고 그냥 야, 여, 여, 이거 정진상, 그다음에 그, 그 민주연구원장 김용, 이 두 사람을 이 사건에 좀 어떻게 집어넣게 연결시켜봐, 뭐 이런 식으로 주안점을 뒀기 때문에 아, 만약에 된다고 해도 그건 전혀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에, 검사들은 자기가 수사한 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만 자기가 수사한 거 아니면 자세히 몰라요. 그런데 여기저기 뭐 합세한 사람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이 이런 내막, 조작질하고 엉터리를 이렇게 이제 밀고 나간 거에 대해서 다 파악을 하고 나면은 어, 내가 요거, 요거 항명에 같이 가담을 했는데 나는 좀 발을 빼야 되겠다, 이런 상황이 된다 이 말이에요.